출발대로 진입하면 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300m 승부. 안쪽에 2번 금빛강호, 인기마인 2번 금빛강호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 6번 퍼플신화, 7번 강철역을 10번 매니샤크가 따라붙는 가운데 8번 서울태양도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이마신 이상 앞서 나갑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0번 매니샤크입니다. 2번 10번 두 마리가 1, 2위를 마크하고 있는 가운데 11번 붉은 폭풍이 바깥쪽 3위, 그 뒤를 6번 퍼플신화, 7번 강철역을 8번 서울태양, 9번 라파예트가 따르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금빛강호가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매니샤크도 2위 자리를 지키고 그 바깥쪽으로 11번 매니샤크, 11번 붉은 폭풍이 자리에 있습니다. 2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퍼플신화와 9번 라파예트가 그 뒤를 따르면서 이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매니샤크와 11번 붉은 폭풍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9번 라파예트와 6번 퍼플신화, 안쪽을 노리는 7번 강철역을 1번 라운점프 등입니다. 선두는 2번 금빛강호 여유 있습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여유 있는 선두, 바깥쪽에서는 11번 붉은 폭풍이 9번 라파예트와 함께 2, 3위권 접전, 이때 외곽에서는 6번 퍼플신화까지 선두 2번 금빛강호입니다. 2번 금빛강호 가장 앞섰고 그 뒤로 6번 퍼플신화와 9번 라파예트, 11번 붉은 폭풍 등이 따랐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경주 2번 금빛강호 송재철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경주 이끌었고 직선주로에서도 여유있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2위권이